오펜무, 제가 오늘 어떤 걸 입었지? 잠시만요. 어. 이제 만 명을 향하여 가자! 구독자 오천 명 기념 Q and A, 여러분들이 질문을 했던 것을 답변을 시작하겠습니다. 몇 살이고 키는 몇 센티이고 요정도? 네, 공일 년생이고 스물네 살이다. 키는 백칠십삼 센티미터다. 됐나? 장난인 거 아시죠? 메시 대 호날두. 호날두라고 말하면은 저 여기서 존나 밟히겠죠? 메시라고 선택을 할게요. 눈 사이즈가 얼마나 되시냐고요? 눈 사이즈가 보자. 확실한 거는 여러분들보다는 제가 훨씬 클 거라고 생각하고 전 이게 싫어요. 유튜브 언제 접으실 건가요? 하... 이제 한 달 차인 저에게 벌써 이런 질문을 하시다니. 채널이 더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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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더더더더더더더더 성장을 하게 되면 채널이 망하지 않는 이상 계속 할 겁니다. 오펜무, 오늘 팬티 색깔은 뭐냐 이런 질문인데 제가 오늘 어떤 걸 입었지? 잠시만요. 어... 제가 훈련소에서 받았던 로카 파란색 팬티를 입고 있네요. 다음, 여자친구 있는지 마음 아프네요. 없습니다. 앞으로 도전해보고 싶은 새로운 컨텐츠나 주제는 무엇인가요? 이것도 엄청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. 뭘 할지 아직 모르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똥 쌌나요? 쌌으면 설사임. 물똥? 더럽긴 한데 모닝똥 오질나게 쌌습니다. 간단하게 큐앤에이를 했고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면 뭐 고맙고요.